사자성어 죽마고우에 대해서 한자한자 풀어보겠습니다. 대나무 죽은 대나무의 모습을 본떠서 만든 글자입니다. 자세히 보면 대나무 두 줄기와 위쪽에 뻗어있는 잎사귀의 모습이라고 연상하면 됩니다. 말마는 말의 몸통, 다리, 꼬리 등 전체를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. 옛고는 고인처럼 죽은 사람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지요. 치다복과 옛고가 합쳐진 글자입니다. 연상해야 한다면 과거에 뭔가를 많이 친 것은 옛날이었다 라고 연상하면 좋겠네요. 벗우는 위쪽 글자는 손을 뜻합니다. 아래 글자는 두 손을 교차시켜 악수하는 모습으로 연상해야 합니다. 친구끼리 서로 도와주는 모습이라고 이해하면 좋겠네요. 죽마고우는 대나무로 만든 말을 타고 놀던 옛 벗이라는 뜻입니다. 어릴 때부터 같이 놀며 자란 친구를 말하지요. 나이를 먹고 돌이켜보면 사회생활 때 만난 친구들보다 어린 시절 친구들이 정이 더 많이 가네요. 재생 남은 시간은 복습의 시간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